강민! 강민! 아니 옆에 다 같이 있어.
유건이 준비해. 나가! 빨리 백! 빨리 백! 좋아! 빨리 백! 자리 잡아! 준비, 준비! 도하나 준비해야 돼! 도하나 도혁 강인아 안으로!
자, 연호, 연호, 연호!
도하나 킥 길어!
연호!
괜찮아, 괜찮아! 야, 야! 야, 3학년! 3학년! 야, 3학년! 야, 29분 남았어. 괜찮아.
자, 수비 집중! 수비 집중!
도하나 라인 올리라고.
좁혀, 좁혀, 강민!
괜찮다고!
좁혀! 좁혀!
괜찮아, 주고 벌려!
자, 나가!
벌려!
아니야, 아니야, 시우 반대, 시우 사이드, 사이드.
여유있게, 여유있게, 괜찮아, 여유있게!
강민이 옆에, 강민이 옆에!
Good! 좋아, 좋아!
강민!
주원아, 좀더 전진성, 전진성! 자, 안으로 오므려! 앞으로 해, 앞으로! 아, 주원이 스크린 치면 되잖아! 나 건너! 아이. 주원 리턴 잘 내야지. 헤이, 도혁아! 주고, 리턴 건너면 되잖아. 편하게 해. 도환아! 괜찮아. 볼 봐! 주원아, 주원아, 뒤에서 막아, 뒤에서! 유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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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찬. 도혁, 도혁 같이 묻어. 도혁 같이 묻어. 봐, 던져! 던져! 나가, 이거 같이, 주원 나가!
그렇지!
치다가, 치다가, 치다가!
내려, 같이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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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따라가, 따라가!
Good! 좋아, 좋아. 유건이가 올려, 유건이가. 유건이가 올려.
잘했어!
다 강현이 같이 가.
수비 잘했어! 범주 거기 있어.
아니다, 아니다. 강현이가 내리자.
강민 들어가!
야, 주원아, 유찬아. 더 뒤로 가서, 뒤로 가서. 더 뒤로 와. 더 뒤로 오라고, 유찬! 거기서 해. 해. 같이 밀어붙이라고.
시우야, 안에서 막아야지, 안에서!
고개 들어.
아, 발끝 쳐야 나가!
고개 들어. 가, 가, 가민이 가. 툭. 가민이 툭. 고개 들어, 가민이 고개 들어. 패스. 가. 가져 들어가, 지우.
아, 유찬아, 이건 수비가 아니라니까? 몸으로 들어가야 된다고.
범준아, 범준아.
도혁이 골대에 붙어, 아예. 주원이, 도혁이랑 바짝 붙어. 주원, 도혁이랑 바짝 붙으라고. 유건.
싫어, 싫어. 강민.
Good. 오케이, 좋아, 좋아. 막 자리 잡아. 주원아, 유찬이 나가면 같이 나가줘야 된다니까.
시우, 시우, 시우. 범준, 등져, 등져. 거기 말고, 걔 말고. 걔 말고. 넘겨, 넘겨.
같이 up! 주원 나가! 주원! 주원, 이거 빨리 와. 오케이, good, good. 거기서 이제, 거기서 해, 거기서 해, 거기서 해. 같이 못 들어가고, 얘.
너가 던져, 너가.
유찬, 유찬, 그만.
발 때리면 발.
더블, 에이, 에이! Referee! 같이! 바짝!
연우, 연우 더 가, 연우 더 가.
바짝! 좀 말! 주원아! 좀 벌려! 벌려!
갑니다. 쳐.
어깨로, 어깨로, 어깨로. Good.
그렇지.
괜찮아. 잘했는데 선택은 빨리 해. 접을 거면 접고 줄 거면 줘.
자, 등져, 그렇지.
Good! 또 hey! Good!
아니야, 등 줘야 돼. 네가 나와.
셋!
창준이 뭐해?
툭! 줘!
준비하고 있어.
던져, 유건! 유건!
시우 가운데 들어가라고 지금.
반대! 반대, 유찬! Good! 아, 땅볼!
예, 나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그렇지.
아, 유건아!
아,
아이, 사이 길이 창준아! 공중으로 주냐고!
괜찮아, 괜찮아. 툭.
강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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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강현! 강현! 아이,
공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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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간. 그렇지.
그렇게 막으면 안 되지!
들어가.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계속해. 아이, 앞에 서주라고, 서주라고.
불어와! 불어와! 괜찮아, 괜찮아. 유건아, 너가 사이 받아와야 된다니까.
앞에 서주라고, 범준.
너가 볼을 못 받으면 빌드업이 안 돼.
태클 줘야지. 앞에 서줘. 예.
가자! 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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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오케이, 범준 또 가. 창준, 연우, 올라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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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벽 키 길어! 야, 머리 대야 돼! 도환아!
밀고 와, 밀고 와! 연결, 연결! 유건 받아오라고!
그렇지!
아, 유건아! 아, 김유건! 너가 도망가면 볼을 누가 받아? 아, 왜 자꾸 볼을 받으러 안 가?
좋아, 범준 좋아.
아, 도혁 좋아! 도혁이 좋아! 이거 사이 껴! 저 나가! 저 나가!
그냥 가운데 놓치면 안 돼, 범준.
나가! 연결! 아, 줘야 돼! 연결!
그래, 나가.
Good!
범준, 가운데 놓치면 안 돼.
유건아, 너 왜 이렇게 급해?
나가는 거 아니야. 어.
침착하게. 도환아, 패스 줄 때 좀 더 확률 높은 쪽에 주자.
자, 범준 받아야지. 범준 받아야지.
수비가 있으면 주면 안 되지.
등지고, 등지고. 그래, 그 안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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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으로.
자, 가져와. 가져와. 오케이. 자, good.
아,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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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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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빨리, 빨리, 빨리.
강민 다시.
민주볼. 우리 그래, 던져.
아, 왜?
줘. 이거. 줘, 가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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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밀지 마!
아, 좋아, 좋아. 거기서, 거기서.
아니, referee 맞고.
근데 유건이가 풀어줘야 돼. 너무 안 풀어줘.
앞으로 던져! 라이트 태워! 그래, 가, 돌아가! 발 떨어지면 안 돼!
아니야, 어게인, 어게인, 어게인. 한번 세 번째예요. 아니, 이거는 할 때마다 한 번씩.
자, 강민 다시 던져! 발 떨어지지 마!
볼 봐, 볼 봐, 볼 봐.
그래, 라인 태워!
좋아, 준비. 빨리 던져. 좋아, 빨리 던지라. 좋아, 빨리 던지라. 가져와, 있잖아! 좋아, 빨리 너가 던지라고. 주원아!
강민아! 바꾸면 안 돼! 그대로 던지는 거야. 수비가, 강민 수비가! 아니, referee 저거 밀잖아요, 뒤에서!
야, 야,
자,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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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아, 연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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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우! Referee! 팔 쓰는 거 좀 봐주세요. 몇 번째야, 지금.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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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라인 올려, 라인 올려, 라인 올려.
네, 패스로 나와, 패스.
자, 그만, 그만. 도혁이 강의 준비하고.
알았어. 올려도 돼, 올려도 돼.
야, 침착하게 풀어올 수 있어. 왜 급해? 시간 많은데.
올려도 돼. 그렇지.
컷!
가, 슈! 밀리지 마!
당연히 good! 도혁 건너!
나! 강민!
아이고, 아이고, 야.
그렇지!
도혁아, 괜찮은데 왜 볼을 이렇게 잡냐고. 걸어 잡았어야지. 괜찮아, 괜찮아. 야, 야. 지금, 야. 첫 골 먹은 것 때문에 왜 이렇게 급하냐고.
얘들아, 수비도 집중! 수비 집중! 좁혀, 좁혀! 강민!
원래 하던 대로 해.
강민 좁히라고, 좁히라고.
이거 나와, 이거.
자, 나가면 안 돼.
그치?
범주만 가, 범주만, 범주만. 그렇지, 강민 잘라야 돼!
또 해. 또 가자. 해. 또 해.
강민!
좋아. 같이 올라오라고, 도혁아.
자, 나가! 범주 고개 들어!
가자.
그렇지! 강민 받아야 돼!
컷, 또, 출발.
왜? 또 가져와, 또 가져와! 빨리 올라와! 패스야, 도혁아. 지금도 좋은데 커트해서 치고 나가도 돼.
강민!
야, 지금, 에이! 지금 여기 유찬이, 주원이, 유건이 삼각형이랑 뒤에랑 너무 벌어져. 같이 움직여야 된다고. 같이 올려. 좋아, 좋아, 유찬, 헤이, 헤이, 연결. 또 해. 주원아, 나 도와줘.
우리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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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그렇지!
도와, 도와.
가!
유건 도와줘, 도와줘. 빨리. 괜찮아, 도와나 잘한 거야. 빨리. 유찬 빨리 나가. 야, 유건 빨리 세워. 유찬 나가라고.
터치한 거야.
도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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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유찬, 유찬, 유찬 나가.
자, 사이드 봐, 사이드 봐!
건너, 건너. 그렇지, good. 안 높아, 빨리 안 높아. 아니야. 또 연결. 유찬. 그렇지, good. 유찬 컴백. 유찬, 유찬, 유찬. 잘했는데 언급해도 돼. 너가 잘할 필요가 없어.
가! 해!
자, 준비, 준비. 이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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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돌아, 뛰어!
오케이, 오케이, 잡아, 잡아. 오케이, 가위 빨리 받아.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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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자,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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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돌아, 돌아. 에이, 이건, 이건 주원, 주원.
장준 나와도 돼.
그렇지, good, 헤딩. 또 해. 또, 또, 원발. 또 가, 또 가, 또 해.
어, referee 이거 봐.
주원아, 이건 아니야. 몸으로 들어가야지. 주원, 이건 공격이야. 이건이 가라. 야, 유건이가 패스 주면 같이 올라와야 돼.
또 가자, 또 가자.
야, 빨리 방금 준비해.
정면 집중.
킥이잖아. 이건 더 준비해.
선민도 가운데로 좁혀.
유찬, 아, 왼피.
가! 지금 가!
죽어, 죽어, 도망가.
가자, 이선민!
마무리까지 해야 돼. 컴백, 컴백. 그렇지, good. 아, 왜 돌아? 마무리까지, 마무리까지, 마무리까지. 그냥 해, 해도 돼, 해도 돼. 아, 유건아. 아, 이거 오늘 걸리면 바로 왜 돌아? 방향, 방향, good이야. 치고 나와도 돼. 너 못 따라가. 가라고, 가라고, 가라고. 뭐야? 짠!
나와! 고개 들어!
원! 원! 치고 나가, 치고 나가, 치고 나가, 해도 돼, 해도 돼!
가야 돼, 가야 돼! 수비 내려, 수비 내려! 가! 그렇지!
따라, 따라, 따라!
범주 움직여! 사이드로, 사이드로, 사이드로!
가자! 가자, 시원!
영우야, 영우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 나가! 원발, 툭! 툭! 또 한 번 더! 또 와!
그렇지, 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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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턴.
또 와! 또 와!
해!
짠!
창준이 걷어내야 돼!
짠! 좋아! 같이 가! 저 빨리 와! 저 빨리 와! Good!
나와!
아, 누구 줘? 줬어. 빨리 뛰어.
그렇지, 야, 열어, 이제 열어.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열어. 그렇지.
야!
에이, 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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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아니, 아니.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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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멈춰. 자, 창주 들어가.
너 이거 받아.
현미 나와. 어. 연우야, 봐야지, 봐야지. 사이드 주고 들어가잖아. 시우, 시우, 너 수비 신경 써야 돼. 너무 나와. 아니야, 안에 있어, 안에 있어, 안에 있어. 창주 안에 있어. 글로 올 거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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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해, 준비하고, 야, 잠깐만.
가, 가.
지우야!
지우야! 수비도 신경 써야 돼, 수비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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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창주 안에.
야, 이건 준비, 야, 준비.
가.
좋아, 좋아. 여유 있게, 여유 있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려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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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
좋아, 또.
범준이가 하잖아, 범준이가 하잖아. 선민이 내가.
좋아, 강현, 이거 살겨.
범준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왜? 좋아, 좋아, 좋아. 아니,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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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왜, 아니, 선생님, 정태훈인데? 우리 거잖아요. 어, 맞네.
자, 수비, 수비, 수비. 범준이 들어가, 범준이 들어가.
범준아, 수비 도와줘! 수비 도와줘!
나와!
아유, 미치겠다.
좋아, 좋아, 해, 좋아, 좋아, 뭘 봐, 해. 야, 야, 지금처럼만 하면 돼. 뭐가 어려운데. 에, 도영아, 강윤아, 준비해.
김방현 뛰어, 뛰어.
이건,
범준, 범준, 컨트롤. 나오잖아. 나! 해, 툭!
또 여기, 놓쳐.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뒤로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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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마무리, 마무리, 같이 해야 돼. 또 뭐, 연결, 연결.
선민이가 나가줘야지. 자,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선민이 나와! 멈춰, 멈춰.
그렇지, 또.
나, 나! 해, 나와!
나라, 나라, 강윤, 나라, 강윤, 강윤.
툭! 아, 이거는 글로 가는 게 아니지. 선민!
알았어.
멈춰, 멈춰.
치고 와, 치고 와, 올라와.
창수 올라가! 사이드 줄 거 아니야. 자, 내려가고, 내려가고, 앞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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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서.
아이씨.
주원아, 집중해야 돼.
올라가! 고개 들어, 고개 들어! 범지 가!
뛰어, 뛰어, 가요, 커버! 당연 커버! 왜? 왜?
파울.
치다가, 치다가!
차분하게, 차분하게, 차분하게.
툭!
에이.
집중해야 돼, 범준아.
커버! 아!
잘했어. 범준 수비 도와줘, 수비 도와줘. 돌아, 돌아.
아, 이상아, 이거 왜 때린 거야? 아,
어? 어렵어.